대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육상이 한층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이번에 국제대회를 가까운 우리 구미시에서 또 볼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우리 구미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번 아시아 육상선수권 대회를 바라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럼 감독님 혹시 저 구미하고 좀 특별한 연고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홍보대사니까 어떤 활동을 하실 건지.
네, 구미는 지금 제가 국민체육진흥공단 마라톤 팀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미에는 우리 선수들을 데리고 많이 훈련을 다녀갔습니다. 그래서 구미와는 너무 인연이 깊고요. 그래서 이번에 영광스러운 홍보대사를 맡게 됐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서 제가 미력이나마 힘을 보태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제가 힘을 합치겠습니다.